안녕하세요. 10월 8일 믿음의 길잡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밑에 본문 말씀 히브리서 11장 8절 같이 읽을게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해 장차 유업으로 받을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많은 유산과 약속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풍성한 하나님의 유산을 누리고 약속하신 축복들을 받는 열쇠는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들을 받을 수도 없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성경에서 믿음을 가르쳐주는 대표적인 인물은 아브라함과 도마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세요. 반면에 도마의 믿음은 우리가 본받지 말아야 할 예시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자기 고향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고향, 네 친척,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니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였지만 믿음으로 나아갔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해요. 말씀에서 약속하신 것들이 우리 눈에 보여서 믿는 것이 아니라 아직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말씀에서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나타날 것을 믿는 거예요. 밑에 함께 고백해요. 같이 고백할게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요. 아멘. 이렇게 10월 8일 믿음의 길잡이 마치겠습니다.